대체 메이커는 왜 이런 배반과 만행을 저지른 것일까요? 그 원인을 알아보려면 먼저 메이커 종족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메이커 종족의 고향 우르닥은 이터널의 세계관에서 가장 오래된 세계의 지역이며 메이커의 영향력은 아전트 드 누르를 포함한 온 우주에 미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세계의 낙원 또는 천국 등 수많은 이름으로 알려지며 동시에 종교적 영향도 주었다고 하죠. 이들이 사는 우르닥은 하위 양자 수준에서 정지 상태를 허용하는 고도의 차원 이동 기술을 활용하여 고정된 상태로 존재한다고 합니다. 무슨 소린진 저도 문과 출신이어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에게 알려진 우주의 경계 바깥 차원에 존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치는 다르지만 지옥 역시 이렇게 다른 차원에 있다고 합니다. 그런 그들의 역사 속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아버지란 존재가 있습니다. 까마득한 옛날 그 논리적이며 동시에 이질적인 아버지란 존재는 메이커에게 방대한 지식과 기술을 주었다고 합니다. 언제 메이커에게 왔는지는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메이커 유물과 성전을 분석해보면 이 아버지의 몸이 메이커를 형성하기 위해 분할되었다는 추측도 있고 측정 불가한 거대한 힘을 우르닥에 부여하여 메이커의 형성에 기여했다는 추측도 있습니다. 어쨌든 현재의 메이커 종족의 특성과 능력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한 존재라 볼 수 있죠. 이 위대한 메커니즘 그 자체인 아버지의 정수는 우르닥의 사원과 같은 시설 루미나리움에 머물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넓고도 깊은 거대한 지식과 기술로 메이커 종족은 인류는 상상조차 못할 범위의 모든 차원, 모든 세계를 지배하고 영향을 끼쳤으며 그 과정에서 영원한 질서를 선사하고자 노력했다고 합니다. 야생의 괴수들과 싸우며 성장하던 아전트인들에게도 그런 의도로 도움을 줬을 것이리라 추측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도의 과정으로 형성된 메이커 종족의 수명은 매우 길지만 불사는 아닙니다. 오랜 시간이 흐르면 그들의 신체와 정신 능력도 저하되며 결국 변형이라는 과정을 거칩니다. 모든 필멸자들이 그러하듯 메이커들 역시 자신의 지식과 능력이 빠져나가는 이 고통스러운 변형을 두려워했죠. 이렇게 약화된 메이커들은 아버지와 연결되면서 자발적인 죽음을 맞이한 후 부활, 즉 재탄생한다고 합니다. 다만 이 과정은 최근의 과거에 들어서 복잡해지거나 손상되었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제 추측이지만 이런 손상 또한 변형에 대한 메이커들의 두려움은 물론 죽음과 재탄생에 대한 기피 심리를 더욱 유발했을지 모를 일입니다. 메이커의 수장 칸 메이커는 우르닥에서 1만 년에 한 번씩 그 이전까지 살고 죽어간 모든 메이커의 의식적 영혼 데이터를 누적한 특이성을 통한 의식으로 탄생하는 존재라고 합니다. 이 특이성은 메이커의 선택적 진화를 위해 누적된 데이터를 처리한다고 하는데 이 과정 역시 아버지를 통해서 이루어졌죠. 또한 이렇게 모인 의식들은 모든 메이커와 연결되어 있기에 특이성으로 탄생한 칸 메이커를 거역할 메이커 무리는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칸 메이커조차도 변형의 운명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악마와의 싸움에서 얻어 정제한 정수는 그런 변형을 막고 메이커들의 수명을 연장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효력을 가진 회복과 치유, 그리고 지식의 힘을 갖고 있었습니다. 모든 걸 갖췄으나 불사 능력만은 없었던 메이커에겐 그야말로 축복과도 같은 물질이었습니다. 따라서 결국 칸 메이커의 영생 불사의 욕망이 스스로를 타락시키고 아전트인들을 배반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사실은 정확히 어떤 시점인지 알 순 없으나 메이커의 죽음과 부활에 중요 역할을 하는 아버지의 정수가 루미나리움에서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이유인즉슨 다름 아닌 치천사가 아버지를 납치하여 어디론가 사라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치천사가 누구인지, 납치하면서 아버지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도 전해지지 않습니다. 혹시 이 치천사가 신성의 기계를 이용해 이방인에게 천상의 힘을 부여하여 슬레이어를 탄생시키고 칸 메이커 무리가 아전트 에너지의 욕망에 취해 심지어 네크라볼의 공장까지 지었을 무렵 행방불명된 그 치천사와 동일인물일까요? 만약 둘이 동일인물이라면 결국 칸 메이커의 무리는 아버지를 통해 죽음 이후 부활을 할 수 있었을 때조차도 그저 자신들의 변형을 피하기 위해 아전트 에너지를 수확함으로써 아전트인들을 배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치천사가 동일인물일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는 전편 영상 후반부에서 설명하겠다고 예고했던 칸 메이커 무리가 악마에게 희생된 사람들의 영혼을 이용해 힘을 얻게 된 시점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먼저 센티넬 역사 기록의 순서를 보면 칸 메이커의 지시를 받은 디아그 사제들이 희생자의 영혼이 깃든 지옥의 기운을 메이커와 센티넬도 사용할 수 있는 정수로 만드는 법을 알게 된 시점은 타이탄 드레드노트가 타라스 나바드를 침공하기 전인 듯합니다. 즉 칸 메이커 무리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정수의 힘에 취해 타락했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천사는 명색이 세상의 질서를 가져다주는 위대한 천상을 자칭하는 메이커란 자들이 무고한 희생자들의 영혼을 이용해 자신들의 불사에 활용하는 것을 보고 매우 실망하여 이런 메이커 무리와 악마들을 모두 상대하기 위해 이방인을 슬레이어로서 각성시킨 것일 수 있습니다. 이때 이미 칸 메이커 무리가 지옥의 암흑군주와 결탁해 지옥 땅에 공장을 지은 건지 아니면 슬레이어 각성 이후에 공장을 지은 건지 몰라도 무고한 희생자의 영혼을 대량으로 추출하고 아전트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한 공장을 지은 행위는 더더욱 슬레이어를 각성시킨 치천사를 좌절시켰고, 이 때문에 그 치천사가 더 이상 메이커 종족에 어떤 희망도 없다고 판단, 메이커 종족의 생명의 중추라 할 수 있는 아버지를 납치한 채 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칸 메이커가 아전트 공장을 세운 기록과 치천사가 우르닥에서 사라졌다는 기록이 모두 동일하게 센티넬의 역사 기록 10번째 장에 서술되어 있으니 공장이 지어졌을 때와 치천사가 사라졌을 때는 비슷한 시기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이때 사라졌다는 치천사가 바로 슬레이어를 각성시킨 그 치천사라 기록되어 있으므로 슬레이어를 각성시킨 치천사는 곧 아버지를 납치한 치천사와 동일인물일 수 있다는 거죠.
아무튼 아버지가 있을 때에도 본인들의 변형을 피하고 싶어서든 아버지가 없어서 더 이상 죽음 이후 부활을 할 수 없게 되어서이든 칸 메이커 무리는 악마와 결탁하여 무고한 자들의 희생을 대가로 자신들의 영생 불사를 이어왔고 앞으로도 그럴 작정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없으면 새로운 칸 메이커의 계승도 불가능했지만 아전트 에너지 덕에 그럴 필요도 없게 되었죠. 기존 칸의 영혼이 그대로 칸 메이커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것도 아전트 에너지 덕분이라 추측됩니다. 물론 어떤 이유에서건 어떤 경우라고 하건 정당화될 수 없는 죄악이었습니다. 자신들의 변형을 막기 위해 다른 이들의 영혼을 착취한다는 것 자체가 가당치도 않은 일이었습니다. 나이트 센티넬은 자신들을 철저히 기만하고 배반한 메이커 종족을 더 이상 믿어선 안 되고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 아전트 에너지 공장과 관련한 추악한 진실을 아전트 드 누르의 대중들에게 전파하고 아전트인들은 물론 아직 악마의 침입을 받지 않은 다른 문명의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일치 단결하여 메이커 종족과 싸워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칸메이커 무리 덕분에 아전트 에너지를 얻어 큰 발전과 풍요를 누려옴으로써 메이커 종족을 더욱 신봉하게 된 많은 아전트인들은 나이트 센티넬의 이런 피맺힌 호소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 발전과 풍요가 전부 동포들의 영혼을 희생시켜 이뤄져 온 것인데도 오히려 신을 모독하고 사후 우르닥에서 누릴 영원한 평화와 안식을 막는 행위라며 나이트 센티넬들을 멸시했다고 합니다. 물론 나이트 센티넬의 대의에 동참하는 사람들도 있었다고는 합니다. 나이트 센티넬은 결국 힘이 아닌 수단으론 이들의 마음을 바꿀 수 없다고 판단합니다. 결국 아전트인들은 메이커와 맞서 싸워야 한다는 세력과 이미 메이커의 충실한 수하들이 된 세력으로 나뉘어 싸우게 됩니다. 내전이 벌어진 것입니다. 메이커의 교리에 종속되어 놈들의 편에 선 자들은 여전히 아전트 에너지를 통해 막강한 무기들로 무장하고 치유와 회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중에는 메이커가 설계한 신성의 기계를 통해 죽음에서 부활한 마라우더라는 지옥 군대의 기사들도 있었습니다. 내전으로 인해 죽은 후 부활했기에 살아있는 채로 각성한 슬레이어와는 결이 달랐지만 그들 역시 강력했습니다. 진짜 진짜 치졸하게 싸웁니다. 방패 안 치워 비급하게! 나이트 센티넬들과 메이커의 노예이길 거부한 아전트 자유민들은 여러모로 불리했습니다. 아전트 에너지의 힘을 포기하고 태고적 그들의 창조주인 아전트 드 누르의 망령의 힘을 빌어 싸우기로 합니다. 전편 영상에서 언급했듯 아전트 에너지의 힘이 망령의 에너지보다 앞섰고 덕분에 저항하는 이들은 힘도 무기도 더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단 한 명의 존재가 있어 희망이 아예 없진 않았습니다. 바로 모두의 정점에 서 있는 최강자 슬레이어.
그는 당연히 악마와 메이커 무리에 맞서 나이트 센티넬들의 편에 섰습니다. 내전은 여러 해 동안 이어졌고 나이트 센티넬은 승패를 결정짓기 위해 지옥 깊숙한 곳 네크라볼의 아전트 에너지 공장을 공격하여 그 공급을 끊기로 합니다. 이 전략을 수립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건 바로 디아그 교단의 사제들이었습니다. 슬레이어를 리더로 한 나이트 센티넬 부대가 지옥 포탈을 타고 네크라볼을 공격한다는 간단하고도 확실한 전략이었는데, 우린 여기서 디아그 교단에 대해 다시 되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편 영상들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디아그 교단은 물론 그 태생부터 망령을 섬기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나이트 센티넬의 충성을 맹세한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은 분명 칸 메이커의 지시를 충실히 따라 악마 정수의 비밀을 밝혀내고 아전트 에너지 공장을 건설하는 데 큰 공헌을 한 자들이기도 합니다. 그런 그들이 이제 와서 불리한 상황임에도 옛 충성 서약을 따라 다시 센티넬을 위해 전략을 세운다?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함정이었습니다. 디아그 사제들이 말한 대로 슬레이어와 나이트 센티넬들이 지옥 포탈을 통과하자마자 바로 혼돈의 바람이 일고 포탈이 뒤틀리면서 나이트 센티넬들은 지옥 이곳저곳에 여러 갈래로 흩어졌다고 합니다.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겨우 통과했던 포탈에 돌아온 센티넬들도 있었으나 이미 교활한 디아그 사제들이 길을 막은 상태였습니다. 나이트 센티넬들은 그렇게 뿔뿔이 흩어진 채 포악한 악마떼에게 공격당하고 차례차례 전사합니다. 이는 센티넬을 패배로 이끈 첫 번째 결정타가 되었습니다. 디아그 교단의 계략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2편 영상 9분 53초에 흐림 처리한 인물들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사제 중 가장 교활하고 강력한 디아그 그라브는 센티넬의 지휘관이었던 발렌에게 접근합니다. 본래 용맹한 전사이자 슬레이어의 훌륭한 전우였던 발렌은 전쟁 중 자신의 아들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여기에 발렌은 악마의 환상에 빠져 자신의 아들이 지옥에서 고통받는 환영을 보았기 때문에 거의 미쳐버릴 지경이었습니다. 디아그 그라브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발렌을 꼬드겼다고 합니다. 다름 아닌 그의 아들을 죽음으로부터 부활시켜주겠다는 약속을 하며 결국 발렌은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승패를 결정지을 두 번째 결정타를 때리고 맙니다. 그는 당시 망령이 머무는 아전트 드누르의 요소의 무덤 열쇠를 포기하고 디아그 그라브가 그 열쇠로 요소의 무덤 문을 열어 망령이 풀려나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전편 영상에서 언급했듯 망령은 얼마 안가 납치되어 지옥으로 끌려가 고문당하며 힘을 추출당하는 운명을 맞이합니다. 추출된 그 힘은 아전트 에너지를 만드는 데에도 쓰인 것으로 추측되고 훗날 2016년작에서 화성을 침공하기 위해 악마가 만든 지옥 포탈의 동력원이 되는 우물을 생성하는 데에도 쓰이게 된다고 합니다. 어쨌든 망령의 상실은 곧 아전트 에너지를 포기한 후 망령의 힘에 의존하던 센티넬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전력 손실로 다가옵니다.
더구나 2016년작의 기록을 보면 망령들의 힘을 이용해 디아그 일당이 아전트 드 누르로 향하는 관문에 쓰일 우물도 만들었다고 하니 이제 아전트 드 누르는 거의 무방비 상태가 됐다고 추측됩니다. 게다가 디아그 그라브의 약속은 지켜졌으되 발렌의 아들은 최악의 형태로 되살아나고 맙니다. 바로 고대 센티넬 경전의 계시에도 기록된 종말을 불러온다는 고대 악마 타이탄 아이콘 오브 신으로서. 이렇게 아이콘 오브 신은 발렌의 아들의 고통받는 영혼을 통해 지옥의 악마들이 설계한 대로 생성된 육체를 받아 태어난 것입니다. 동료들은 함정에 빠져 지옥에 흩어졌고 아들은 최악의 형태로 부활했습니다. 아전트 드 누르의 전력은 걷잡을 수 없이 떨어졌습니다. 발렌은 이로 인한 죄책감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망명하듯 지옥으로 떠나고 속죄하듯 지옥에서의 괴로운 삶을 택합니다. 이런 불명예스러운 행위로 센티넬 기록에 그는 영원히 배신자로 새겨집니다. 지옥에서 흩어진 채 고립된 나이트 센티넬들은 자신들의 운명을 직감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악마에 맞서 싸웁니다. 사쉬, 론, 고르 등 당대의 전사들을 포함한 센티넬들 모두 장렬히 싸우다 생을 마감합니다. 전사들과 망령까지 저항의 동력을 모두 잃은 아전트 드누르는 결국 지옥 군대의 수중에 떨어졌고 많은 지역이 지옥화되거나 지옥으로 빨려 들어간 것으로 추측됩니다. 센티넬 최후의 전쟁은 이렇게 칸메이커 무리, 같은 센티넬 아전트인임에도 불구하고 칸메이커 무리의 편을 든 변절자들, 그리고 악마들의 승리로 끝을 맺습니다. 그러나 센티넬은 패했을지 몰라도 단 한 명 불멸의 파괴자 둠 슬레이어는 결코 쓰러지지 않고 혼자만의 전쟁을 이어갑니다. 센티넬의 마지막 기록은 그들의 염원을 담은 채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슬레이어가 살아있다면 그가 우리의 복수를 해내기를, 그가 계속해서 살아남는다면 우리를 잘못 인도한 이들에게 무자비한 해를 입히기를, 죄지은 자들이 대가를 치를 때까지 그의 검에 피가 마르지 않고 그의 전쟁이 끝나지 않기를, 부디 악이 다시는 세상에 그 그림자를 드리우지 못하기를.
예, 일단 둠 이터널 배경 설정 및 이야기 영상은 여기서 잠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작 둠과 이터널의 본편 이야기는 출시된 지 꽤 된 게임만 스토리 정리를 하는 제 채널 방침상 소개해드리지 않습니다. 지금은 솔직히 제 스토리 정리를 보시는 것보다 직접 플레이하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두 게임은 단언컨대 우리 인류 문명의 정점입니다. 직접 플레이하시는 게 최고 중에 최고 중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둠 리부트 엔딩 이후와 둠 이터널 본편 사이의 이야기는 일단 둠 이터널의 스토리 DLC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영상을 만들지 안 만들지 결정하고 제작을 하겠습니다. 그럼 그동안 뭐하냐고요? 본래 종합게임 채널을 지향하는 저의 컨셉에 맞게 다른 게임들 스토리 정리가 아닌 분석 리뷰도 하고, 무엇보다 둠 64를 먼저 소개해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둠 64 사실 아직 1시간밖에 플레이를 못해서 시간 좀 걸리겠지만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둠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 시간만으로도 제겐 과분한 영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발컨이었습니다.